오늘 말씀은 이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족보는 각각 그 아들들에게서 나타난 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세 가지로 나누는 거죠. 언어와 종족과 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똑같이 20절에 보면은 그 함의 자손들을 향해서 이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언어와 종족과 나라라는 거를